안녕하세요. 소울메이트가 전하는 성경 이야기로 유황불에 잿더미가 된 도시 부제 보호로 구해주시다입니다. 기원 전 후에 일어난 재앙에서 지켜주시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기원전 1900년경 씨족과의 성적 문란과 가난한 이를 종으로 혹사시켜서 멸망했다는 소돔과 고모라 땅. 이스라엘과 요르단에 걸쳐 있는 사해 남부 쪽에 위치했는데 지금은 흔적만 남아있죠. 창세기 19장 14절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딸들과 약혼한 사윗감들에게 신이 이 소돔성을 멸망하기로 했으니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라고 일렀죠. 그들은 실없는 소리를 한다며 웃어 넘겼고 방심하고 있었죠. 동틀 무렵 신의 사자가 롯을 재촉하며 이 땅에 벌이 내릴 때 함께 죽지 않으려거든 네 아들과 딸들을 데리고 어서 떠나거라. 살려거든 어서 달아나거라. 있는 힘을 다 내어 산으로 피해야 한다며 재촉하자 제발 그러지 마십시오. 저가 자잘것없는 사람에게 이렇듯 큰 호의를 베풀어 주시니 고마운 뿐인데 재앙이 눈앞에 있는데 저 산으로 도망치다가는 죽고 말 것입니다. 롯이 소알 땅으로 피하자 신이 손수 하늘에서 유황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퍼부으시어 사람과 푸성귀까지 태워버렸죠. 그런 후 그 분지를 보니 연기만 치솟았다고 전하네요. 그 땅에 의인이 10명도 안 되어 일어난 재앙이지요. 신이 아브라함을 사랑하시어 조카인 롯을 구해주신 계획의 섭리를 여러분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말문이 막히는 재앙이 이탈리아 폼페이 도시 서기 79년 베수비오 화산의 폭발로 잿더미가 된 곳이죠. 두려움으로 둘러보며 여자를 감싸면서 웅크린 남자의 화석. 연인의 안타까움에 가슴이 찡하게 저려왔어요. 벽에 프레스코화가 그려지고 정원에 분수가 있는 대저택에 몰라 재앙이라는 말이 자꾸 되새겨졌어요. 그 재난에서도 살아남은 이들의 증언이 진한 감동으로 다가오네요. 노르웨이 오슬로의 뭉크 미술관의 절규라는 작품 앞에 섰을 때 어머니 누이를 결핵으로 잃고 뭉크가 빈혈에 시달리며 공황 발작이 일어날 때 저렇게 얼굴이 일그러지겠구나 싶었죠. 해가 핏빛으로 물드는데 불현듯 우울증으로 죽을 것 같아 절망으로 허공마저 흔들리어 어쩌지 못해 미쳐버릴 것 같은 공포를 예술로 승화시킨 화가의 위대함에 숙연해졌죠.
불멸의 걸작 앞에서 저 또한 그런 내면의 고통으로 죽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으니까요. 그 불안 속에서도 한 가닥의 희망 줄기를 놓지 않으려 책 어느 페이지에는 눈물로 얼룩무늬의 수묵화를 그렸죠. 말소리는 없어도 많은 말이 담겨있는 그림과 성경. 나는 네 귀에 속삭여준 말을 너는 세상에 널리 외쳐라고 명하시기에 하늘과의 간극을 좁혀주는 이야기의 소리로 여러분 마음의 틈으로 스며들고 싶은데 어떠신지요? 이 또한 신의 사랑으로 맺어진 열정이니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있을까요? 여러분도 불안을 이기는 사랑 많이 느껴보세요. 감사합니다.